Hagibis 닌텐도 스위치 TV 독. 이 제품은 오리지널 닌텐도 TV 독 없이 간단하게 닌텐도 스위치와 TV를 연결하게 해주고 PD 충전 포트와 USB 포트까지 있어 연결된 기기를 충전하거나 데이터 전송도 할 수 있습니다. HDMI 포트는 4K까지 지원하고 PD 충전 포트는 100W의 빠른 충전도 지원합니다. 디자인이 닌텐도 스위치에 맞게 제작되어 있지만 태블릿이나 휴대폰, 맥북, PC 등에 연결해서 써도 좋은 제품입니다. HOTO 레이저 거리 측정기. 이 제품은 줄자를 대신하여 레이저로 거리를 측정해주는 제품으로 작은 크기의 one button만 있는 심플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줄자보다 정확하고 30m의 긴 거리도 문제없이 잘 측정해주는 제품으로 잘 만들어진 앱과 연동해서 측정한 데이터를 저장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OLED의 사용으로 전력 낭비를 최소화했고 제품을 길이에 포함시키거나 제외해서 측정할 수 있는 모드도 설정할 수 있는 세심함도 갖추고 있네요. 정확한 레이저의 사용으로 최대 오차 범위가 2mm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LLANO 노트북 냉각 스탠드. 노트북은 일반 작업에는 괜찮은 편이지만 고사양 게임을 하게 되면 발열이 심해져 기본 팬으로는 오류가 나거나 부품들에 무리를 주게 되는데요. 이 노트북 전용 팬은 강력한 바람과 비교적 조용한 소음으로 노트북의 발열을 줄여주는 스탠드입니다. 사용하면 최대 온도를 15도까지 내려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노트북의 포지션도 다양하게 바꿀 수 있고 바람의 세기도 1900rpm에서 2600rpm까지 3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노트북용으로 안 쓸 때는 선풍기나 헤어드라이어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Hagibis USB 비디오 포트. 노트북에 비디오 포트가 없으신가요? 이 제품은 USB 포트 하나만 이용해서 HDMI 포트를 쓸 수 있게 하고 VGA 포트를 이용하면 듀얼 모니터 구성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크린을 크게 보는 미러링 모드와 노트북의 스크린을 확장해서 쓰는 expand 모드로 사용 가능합니다. 1920, 1080의 Full HD를 지원해서 4K 영상을 쓸 필요가 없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비디오 어댑터입니다. 스틸 프레임으로 만들어져 튼튼하고 발열 방지에도 좋습니다. 가장 비싼 모델은 뒷면에 USB 포트가 하나 있어 유용하게 쓸 수도 있겠네요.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HOTO 주방용 스마트 저울. 맛있는 음식이나 드립커피를 만들려면 식재료와 커피 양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정용 저울이 필수죠. 이 제품은 디자인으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HOTO가 만든 숫자 가독성이 좋은 가성비 주방용 저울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샤오미의 미홈 앱을 사용해서 식재료 데이터를 연동하거나 맛있는 커피 재료의 정확한 무게를 확인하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이얼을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고 돌리면 킬로그램이나 리터 등으로 측정 단위가 바뀌고 한 번 눌러주면 무게가 0으로 바뀝니다. 커피콩은 물론이고 정확한 측량이 필요한 베이킹 재료나 식재료, 물 등을 그램이나 리터 단위로 측정하기 좋습니다. 0.1g의 단위의 고정밀 센서를 사용하여 정확한 무게를 재어주며 1에서 3000g의 재료의 무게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LLANO TickTime 자이로 타이머. 작업할 때 집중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때는 타이머를 설정해두고 설정 시간 안에는 최대한 집중해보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Direct Way에서 사용하고 있는 타이머인데요. 리뷰 영상도 있으니 필요하시면 오른쪽 위를 클릭하셔서 시청해보세요. 정육각형 형태로 생긴 제품인데 한 면에 3, 15, 25 등으로 분이 나와 있어 그 숫자를 위로 향하게 하면 자동으로 그 시간이 알람으로 설정됩니다. 5분 정도 쉬고 싶을 때는 5가 보이게 놓고 30분 정도 공부하고 싶을 때는 30이 보이게 놓으면 되니까 이보다 더 간단할 순 없겠죠? 물론 옆쪽에 버튼으로 원하는 시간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52g에 불과하고 자석이 붙어있어 냉장고나 칠판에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Hagibis 무선 HDMI 송신기 수신기. HD급의 비디오를 케이블 없이 무선으로 바로 전송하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노트북이나 스위치에 송신기를 꽂아주면 수신기가 연결된 큰 대형 TV 등에서 바로 전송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5G 전송 프로토콜로 유연하고 안정적인 전송 속도를 보장하고 50m의 넓은 거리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8개의 송신기를 노트북 등에 연결하고 번갈아 가면서 수신기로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게임 콘솔 등에 연결하면 케이블 없이 TV에서 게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Plug and play로 특별한 세팅이나 드라이버가 필요 없는 제품입니다. HOTO 28 in 1 정밀 드라이버. 정밀한 세공을 위해 만들어진 28개의 드라이버를 포함하고 있는 이 제품은 완성도가 좋은 가성비 정밀 드라이버입니다. S2 합금으로 만들어진 견고한 28가지 드라이버 팁으로 대부분의 정밀 작업을 수행할 수 있고 알루미늄의 드라이버 핸들은 잘 미끄러지지 않고 360도로 돌아가고 미세한 조정이 가능하도록 마감되어 있어요. 세련된 디자인의 알루미늄 저장 케이스도 돋보이는데요. 여닫이로 되어 있어 휴대성이 좋습니다. 컴퓨터, 카메라, 안경, 기계식 키보드 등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필수품이 될 만한 제품입니다. LLANO PIHEN 기어 조정 노트북 스탠드. 시중에는 수많은 노트북 스탠드가 있는데요. 자신에 맞는 각도를 조절하지 못해 좀 아쉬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LLANO의 이 노트북 스탠드는 9단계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강력한 ABS 수지로 만들어져 견고하고 금속의 다리 받침대를 장착해서 눈높이에 더욱 알맞게 구성할 수도 있어요. 실리콘 패드와 각종 노브들이 노트북을 더욱 안전하고 정확하게 설정할 수 있게 도와주고 뒷면의 양쪽에는 휴대폰을 위한 두 개의 거치대도 마련되어 있어 휴대폰도 같이 보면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Hagibis 비디오 캡처 카드. 닌텐도 스위치, 휴대폰, 태블릿, 컴퓨터 등의 비디오나 게임 화면을 캡처하거나 실시간으로 방송하고 싶으신가요? 이 제품 하나면 HDMI 출력이 있는 모든 기기를 USB로 연결해서 녹화하거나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겠네요. 4K 60Hz의 고화질 입력, 1080픽셀, 60Hz의 full HD 출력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OBS, 팟플레이어, USB 카메라 등의 여러 스크린 레코딩 소프트웨어와도 호환된다고 합니다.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이나 스포츠 등을 녹화하는 데 사용해도 좋을 제품이네요. Direct Way 채널 페이지에서 오른쪽 위 링크를 클릭해 Direct Way 홈페이지도 한번 방문해보세요. 수백 개의 제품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